안녕하세요. 100세까지 힘차게 달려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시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 맥스킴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갈색 지방에 대한 최근 연구 결과에 대해 유익한 정보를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그럼 함께 건강의 비밀을 찾아 나아가 볼까요? 갈색 지방에 대한 최근 연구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갈색 지방은 일반적인 백색 지방과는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갈색 지방은 비만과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갈색 지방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식이 조절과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갈색 지방은 인슐린 감도를 향상시켜 당뇨의 발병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갈색 지방이 충분히 활성화되어 있다면 비만과 당뇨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갈색 지방의 활성화를 도모하는 식이나 운동 방법 등이 발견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요약하자면 갈색 지방은 비만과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방입니다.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식이 조절과 운동이 중요하며 더 나아가 갈색 지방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방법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록펠러대 연구팀이 수행한 연구에서는 갈색 지방을 가진 사람들이 당뇨병, 고혈압, 관상동맥질환 등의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특히 제2형 당뇨병 위험이 절반 가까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갈색 지방 세포가 대사 작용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다는 분석을 토대로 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약 10% 정도만이 갈색 지방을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지방 덩어리 내에 많은 미토콘드리아를 포함하고 있어서 갈색색을 띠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에서 당을 태워 에너지를 생성하는 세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추운 환경에서 칼로리를 소모하여 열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는 사람들이 갈색 지방이 더 발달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2019년에는 갈색 지방이 분지세 아미노산을 제거하는 연구가 발표되었습니다. 분지세 아미노산은 적정량으로 섭취할 경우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지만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비만이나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통해 갈색 지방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으며 당뇨병 환자들은 분지세 아미노산 섭취에 주의해야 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갈색 지방과 관련된 연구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더 많은 연구 결과와 함께 우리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 발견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갈색 지방과 비슷한 기능을 하는 베이지색 지방을 활성화시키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서늘한 공간에서 생활하기가 좋습니다. 몸이 15도 이하의 서늘한 환경에 노출되면 베이지색 지방을 활성화하여 체온을 올립니다. 2. 고추 등 매운 음식 먹기가 좋습니다. 고추에 포함된 캡사이신 성분은 베이지색 지방을 자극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운 음식을 먹으면 땀이 나는데 이는 베이지색 지방이 에너지를 연소하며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매운 음식은 교감신경을 활성화하여 지방 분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장시간 저강도 운동 반복하기가 좋습니다. 장시간에 걸쳐 낮은 강도로 꾸준히 운동하는 것은 베이지색 지방을 활성화하는 호르몬인 아이리신의 분비를 돕습니다. 일주일에 4회 이상, 한 번에 40분 이상 빠르게 걷는 것이 적당합니다. 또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가벼운 스트레스가 갈색 지방의 활성을 촉진시킨다는 것이 발표되었습니다. 갈색 지방은 백색 지방을 태워 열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므로 적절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면서 갈색 지방의 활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비만을 예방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좋은 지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체내에서 비만을 유발하는 백색 지방을 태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지방입니다. 최근 영국 노팅엄 대학 의대 마이클 사이먼즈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가벼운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갈색 지방이 활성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건강하고 마른 체형의 여성 5명에게 수학 문제를 푸는 실험을 진행한 결과 스트레스로 인해 갈색 지방의 활성화가 관찰되었습니다. 갈색 지방은 신생아 시기에 많이 발견되지만 성장하면서 대부분 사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기에도 갈색 지방을 늘리는 방법이 있는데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근육을 자극하면 근육세포에서 이리신이라는 호르몬이 생성되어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변화시킵니다. 따라서 중강도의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갈색 지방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갈색 지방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일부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카테킨이나 엘카르니틴, 오메가3 사이신 등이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연어는 단백질과 오메가3가 풍부하여 갈색 지방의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체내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갈색 지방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가벼운 스트레스를 받거나 근력 운동을 하고 연어와 녹차 등 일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갈색 지방의 활성화에는 다양한 요인이 영향을 미치므로 이 외에도 적절한 식단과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는 백색 지방, 갈색 지방, 그리고 베이지색 지방이라는 세 가지 종류의 지방이 존재합니다. 흔히 우리가 지방이라고 부르는 것은 주로 백색 지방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갈색 지방은 백색 지방을 태워 비만을 예방하는 착한 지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우리 몸의 척추나 가슴이 쇄골 부근에만 위치하며 일반적으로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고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해도 적게 살이 찌고 혈당 수치가 낮은 편입니다. 그러나 갈색 지방은 신생아 시기에 많이 발견되지만 성장하면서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실제로 38세에서 65세 성인 24명을 조사한 미국의 연구 결과에서는 2명에게만 갈색 지방이 발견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베이지색 지방은 백색 지방과 함께 섞여 있으며 주로 일반적인 백색 지방과 비슷한 기능을 하지만 때로는 갈색 지방의 역할을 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추운 날씨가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의 설혜숙 교수와 그녀의 연구진은 과학 전문지 몰레큘러 셀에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추운 날씨가 에너지를 저장하는 백색 지방을 에너지를 연소시키는 갈색 지방으로 변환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유전적으로 수정된 쥐에게 고지방 먹이를 주고 차가운 공기에 노출시켰을 때 고지방 먹이를 먹은 쥐들은 일반 쥐들에 비해 체중이 30% 적게 늘었으며 차가운 환경에서 백색 지방이 갈색 지방과 유사한 특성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 쥐들을 저온 환경에 4시간 동안 두었을 때 일반 쥐들보다 체온이 평균 1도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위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갈색 지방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GFP516 전사 인자를 더 많이 생성하게 됩니다. 이 인자의 증가로 인해 백색 지방이 갈색 지방으로 변화되는 과정이 촉진됩니다. 설 교수는 성인의 지방 조직 중 90%가 갈색 지방으로 변환된다면 체중 조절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약물을 통해 갈색 지방을 증가시킬 수 있다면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해도 체중이 적게 늘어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핀란드에서는 추운 북부 지방에서 일하는 야외 작업자들이 실내 근무자들보다 갈색 지방의 양이 훨씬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성인도 소량의 갈색 지방을 가지고 있으며 날씬한 사람들일수록 갈색 지방의 양이 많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몸에는 백색 지방, 갈색 지방, 베이지색 지방이라는 세 가지 종류의 지방이 있습니다. 갈색 지방은 백색 지방을 태워 비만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며 추운 날씨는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변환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갈색 지방 활성화를 통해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여러분, 영상을 잘 보셨나요? 저는 이 영상의 제작자 맥스킴입니다. 팩트에 기반한 유익한 정보만을 선별하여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48년생인 저는 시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매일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항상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